애정이라 생각하지 않는다.
그럼 내가 불안한 건 상관없어? 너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가 불안함 잠재워줄 의무가 있잖아.
상관이 있지. 어. 너 어디서 어른한테 눈 똑바로 뜨고 얘기해?
가보자!
오케이.
아니, 어?
<laughs> 인사해!
트름한 거야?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세끗입니다. 요!
로즈입니다.
요! 자, 이제는 이제 로지랑 함께하는 세끗인데, 아니,
어때요?
새롭겠다, 새로워.
앞으로 어떻게 될지가 궁금해, 굉장히.
우리가 지금 합 맞추는 게 두 번째잖아.
맞아, 맞아.
기대돼요? 걱정돼요?
솔직히 말해서 걱정은 안 돼.
걱정해주면 안 돼?
난 기대 반 걱정 반이라고 할게, 그러면.
어, 그래.
그래.
<laughs>
<laughs> 나는 후라이드만 양념 반 뭐 이런 느낌? 오늘의 토크토크는 뭡니까?
네, 토크는요, 짧은 사연을 할 거예요.
네. 짧사, 짧사? 아, 우리 긴 거밖에 안 봤는데.
그럼 좀 길게 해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6개월 정도 연애를 했는데 토달지 마!
풋풋하지, 한참.
내가 지금 사연 읽잖아!
너 이거 처음 해보지? 리액션이라는 거야, 이게. <laughs>
6개월 정도 연애를 했는데 집착이 너무 심해요.
집착?
근데 맨날 어디로 가는지 사진 보내달라고 하고 심지어 V에서 찍어달라, 얼굴 나오게 찍어달라, 데이트 때 포즈까지 정해준다. 처음에는 저를 많이 사랑해서 이해해줬는데 지금은 점점 지쳐갑니다.
귀찮지.
남자친구는 집착하는 게 사랑의 표현이라고 하는데 언제까지 맞춰줘야 될까요? 혹시 대처법이 있을까요?
아, 약간 집착남의 대처법이구나.
너가 말씀드려야겠다.
아니,
<laughs> 아, 그러니까 저도 왜 애가 이딴 먹 같은 얘기를 하냐면은 저도 사진 보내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
요구를 하지.
아, 요거, 아, 그치? 그러니까 뭐 하는지 사진 좀 보내달라. 근데 이게 저는 이 사람의 <laughs> 이거 집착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뭐 하는지 이제 공유를 하고 싶고.
근데 사진은 굳이 안 찍어도 그냥 얘기로 공유하면 되잖아.
그니까.
근데 뭐 하는지 이제 궁금하니까.
누구랑 있는지 궁금하고.
그러니까 나 뭐 누구랑 같이 있어, 나 여기 갔다 올게, 이렇게 말로 하면 되잖아.
내가 그 사람한테 이제 요구만 하는 게 아니라 나도 만약에 회식 자리에서 여기 이동했다 이렇게 안심할 수 있도록 하니까 나도 가끔씩 안심 받고 싶어서 이렇게 사진 보내달라 한 적이 있지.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나는 부의해달라, 뭘 해달라 이러진 않지. 이거는 진짜 집착이라고 생각을 해.
이 심리가 그건 거 아니야. 지금 상황이구나를 안심받고 싶어 하는 거잖아.
그지, 그지, 맞아.
맞아. 의심이 max인 거지.
그러니까 이게 무슨 당근마켓 뭐 오늘 날짜 적어주세요 뭐 이렇게 이런 것도 아니고. 근데 처음에는 여자분이 이거를 사랑이라고 느낄 거라고 착각을 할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해.
맞아. 이런 남자가 드물긴 하거든.
맞아, 맞아. 이게 관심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근데 처음에는 해주니까 이제 안 해주면은 남자가 의심을 더하니까 숨 막힐 것 같아, 여자분이.
의심을
근데 두 가지 경우가 있지 않을까? 본인이 뭐 한번 데여가지고 이 사람이 걱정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반대로 내가 좀 문란해서 상대방을 믿지를 못하는 경우가 있어.
아. 조금 예리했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맞아. 오히려 첫 번째 나는 가능성이 좀 더 클 것 같아.
이거를 두 번 할 순 없나?
오히려 두 번째 자기가 문란했으면은 양심에 찔려서 그런 요구를 못 하지 않을까?
맞아, 맞아, 맞아. 너도 그러면 사진 보내봐. 이럴 수도 있으니까 애초부터 안 하는 거야. 그런 나쁜 성향이.
그치?
자기가 문란할 가능성이 적구나.
그지, 그지.
계속 사진을 찍어줘야 된다 생각해?
나는 아니야, 솔직히.
V에 두고.
사실 친구 만나러 가는 게 나한테 허락을 받는 게 아니잖아.
그지, 그지.
집에서 게임을 하거나 생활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니까.
그지, 그지. 무슨 회사 뭐 일일 보고도 아니고.
그지? 군대에서도 사진까지는 안 찍었어.
<laughs> 그지, 그지.
그러면 좀 좋게 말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
좋게 분명 말했을 거야. 사진 막 못 보내줘가지고 막 이런 트러블이 났을 거 아니야. 근데 나 믿어주면 안 되겠냐 이런 말을 무조건 했을 거야. 근데 이건 나 관심이고 내가 안전하게끔 해줄 수 없겠냐 내 마음이 막 이렇게 분명 얘기했을 거란 말이야. 솔직히 단호하게 말해야 돼 이거는. 난 상사한테 보고하는 것 같다. 이제 애정이라 생각하지 않는다.
그럼 내가 불안한 건 상관없어? 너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가 불안함 잠재워줄 의무가 있잖아.
상관이 있지. 너 어디서 어른한테 눈 똑바로 뜨고 얘기해?
애정에서 집착으로 느껴진다고 이걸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
아, 그지.
맨 처음에는 관심을 많이 주니까 나도 그거에 보답하고 싶어서 그렇게 행동을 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다.
아, 맞아, 맞아.
집착까지 느껴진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말하고 나서 해결 방안이 있어야 되잖아. 사진 보내준 게 안심이 되고 사랑이라고 느낀다고 하면은 기준을 정하자. 회식할 때 보내주기, 것들 있을 때 보내주기, 그지?
이성 친구 있을 때
집에 도착했을 때 잘 자라고 한번 보내주기, 이 정도까지는 해줄 수 있는데 그 이후에 부의해달라, 이거는 내 스스로가 수치스럽다. 아, 수치스럽지. 야, 만약에 요거 너 여자친구가 오빠 V에서 보내줘봐 이러면 어떤 생각일 것 같아?
V.
그래? <laughs> 이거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세상이네.
오늘 컨디션 최상이네.
개또라이 세상이네. <laughs> 그래서 이거 어때 진짜? 이런 기준점.
그것까지 들어줄 수 없다고 하면 솔직히 만날 수가 없는 거야.
그지, 그지, 그지.
난 지금까지 친구들을 만나거나 그러면은 먼저 사진이 왔어. 내가 보내달라고 안 해도.
아.
근데 사진 보내주는 게 좋구나.
근데 만약에 집착 남자친구가 불안해서 그러는데 사진 뭐 지금 보내주면 안 돼 이러면은 주겠지?
그럼 보내주겠지. 너가 그렇구나.
그러니까 내가 그 말이 아니라, 잠깐, 말려든 게 아니라, 만약에 이렇게 했어. 근데 여자분이, 아, 근데 우리 근데 그 기준점 맞추기로 했잖아. 나 안 보내줄래? 이러면은 의심이 확 오겠다.
그래, 또 그렇게 되지.
아니야, 근데 이거는 단호하게 해야 될 것 같아.
사진을 보내주는 거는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V 해달라 이런 게 조금.
그지, 그지. 아, 맞네, 맞네, 맞네. 그지, 그지.
신뢰에 문제가 생기는 행동들인 것 같다.
그지, 그지, 그지.
우리가 조금 더 믿음을 키워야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맞아, 맞아, 맞아,
이런 식으로 얘기를
그지?
맞아.
해주면은 상대방도 납득할 수 있지 않을까?
맞습니다. 어떤 게 막 정답이라고 할 수 없겠지만 본인이 만약에 힘들고 상대가 힘들다면은 그거는 이제 맞춰가는 게 무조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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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사?
맞아. 그럼 요즘 힘든 거 있어? <laughs> 나도 막 이런 부분에서 좀 싸운다 뭐.
<laughs> 나? 나는 없는데. 너무 많이 싸워요.
너무 많이 싸워서.
<laughs> 너무 많이 싸우면 좀 힘들지.
아, 그래, 맞아. 싸우면서 이렇게 깍.
안 싸워요, 그거? 재권아! 어제 싸웠다면서.
너 싸웠어?
<laughs>
<laughs>
자, 다음엔 어떤 주제로 만날지 기대해 주시기 바라며 지금까지 저희는 세끗이었습니다. 요! 사연 많이 보내주세요.
때문에 싸웠어?
Fuck you.